한동인 여러분 안녕하세요. 한동 아카이브 아나운서 서혜진입니다. 이번 학기에는 코로나 사태로 지금까지와는 다른 생활을 보냈는데요. 그 속에서 많은 혼란과 어려움을 겪지는 않으셨나요? 교수님들도 학생들도 처음 겪는 상황에 낯설고 서툰 학기를 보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럼에도 그 가운데서 우리가 누리던 당연한 것들, 아니 당연하게만 여겨져 왔던 것들의 소중함을 찾을 수 있었기를 바랍니다. 이렇듯 쉽지 않은 환경 속에서도 한동의 이야기는 계속 이어져 왔는데요. 당연하게만 여겨졌던 한동의 특별한 이야기를 지금부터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한동대학교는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로부터 학내 구성원들을 보호하기 위한 조치로 지난 이월부터 감염 예방, 행동수칙 등을 담은 대응 매뉴얼을 공표하고 티에프티 및 대내외 협조 체계를 구축하였습니다. 이러한 선제적 대응과 장순흥 총장을 비롯한 교수, 교직원, 학생 등 한동인 모두의 노력으로 한 명의 확진자 없이 이번 학기를 무사히 마칠 수 있었습니다. 한동이 더 안전할 수 있도록 돕는 외부의 손길도 있었는데요. 지난 삼월 이십육일 사단법인 포항시 자원봉사센터는 마스크 구입에 어려움을 겪는 외국인 유학생들을 위해 한동대학교를 방문하여 손수 만든 마스크 칠백삼십 개와 비누 백오십 개를 전달하였습니다. 지난 사월 일일에는 한동대학교 국제개발협력센터가 주관한 제일 회 국제개발협력 유씨씨 공모전이 있었습니다. 이번 공모전은 지속 가능한 개발 목표와 국제개발협력에서 고등교육의 필요성을 주제로 하였고, 수상의 영예를 안은 다섯 팀에게는 유네스코 유니트윈 사업이 진행 중인 개도국을 방문할 기회가 주어집니다. 지난 오월 십오일에는 스승의 날을 기념하여 학생 홍보단 나누미에서 총장실 문 꾸미기를 진행하였고, 새내기 학우들이 작성한 소중한 편지도 함께 전달하였습니다. 또 올해 스승의 날에는 스승인 교수진이 제자들을 위해 각자의 자리에서 부른 한동 로고송 영상이 화제였습니다. 사제간의 사랑과 존중이 서로가 떨어진 거리와 무관하게 한동을 하나로 묶어주었습니다. 지난 오월 십구일에는 최고경영자대학원 입학식이 있었습니다. 이번 사십오 기 신입생 열일곱 명은 앞으로 일 년간 풍부한 현장 경험과 이론을 겸비한 교수진의 강의와 해외 현지 연수 등 다양한 프로그램에 참여할 예정입니다.
장순흥 총장 등 학교의 리더진과 알씨별 새내기들이 함께 식사하며 소통하는 알씨 새내기 간담회가 오월 이십일 토레이 알씨를 시작으로 유월 사일 열송학사 알씨까지 진행되었습니다. 총 이백여 명의 새내기가 참석한 가운데 평소 학교에 궁금했던 점, 하고 싶었던 말 등을 장순흥 총장과 직접 나누며 의미 있는 소통의 자리를 가졌습니다. 한동에는 시험 기간마다 서로를 격려하는 특별한 이벤트가 있는데요. 지난 사월 이십일, 오월 이십일일, 그리고 유월 십오일 장순흥 총장은 이번 학기 학업으로 지친 학생들에게 아침과 간식을 제공하는 총장님과 함께하는 중간고사, 기말고사 파이팅 이벤트를 진행해 열심히 공부하는 한동인들을 직접 격려하고 응원하는 시간을 보냈습니다. 개교 이십오 주년 및 고 김영길 초대총장 추모 일주기 홀리크로스 미술 초대전이 유월 이일 김영길 그레이스 스쿨 내 그레이스 채플에서 열렸습니다. 이광원 작가 등 열세 명의 기독 미술 작가들이 총 삼십오 점의 작품을 선보이는 이번 전시회는 칠월 십일까지 온라인 및 오프라인으로 동시 진행될 예정입니다. 지난 유월 삼일에는 갈대상자관 개관식이 있었습니다. 한국사학진흥재단의 지원을 받은 갈대상자관은 올해 초 완공된 지상 오 층 수용 가능 인원 이백팔십육 명 규모의 기숙사입니다. 갈대상자관의 개관으로 전교생의 팔십이 점 오 퍼센트가 기숙사 생활이 가능해졌습니다. 지난 유월 십일일 한동대학교는 교육부 주관 대학혁신지원사업 일 차년도 사업에서 최상위 등급인 A등급을 받았습니다. 본 사업평가단은 한동대학교가 특별히 학부생들의 문제 해결 능력 강화를 위한 창의 융합 및 연구 프로젝트 지원 노력이 우수하다고 밝혔습니다. 한동대학교는 추가로 재학생 오천 명 이하인 대학에 부여하는 지역 강소대학 타이틀도 함께 획득하여 일 차년도보다 약 삼십육 퍼센트 증액된 사업비를 받을 예정입니다. 이천이십 년 봄학기의 마지막 날은 유월 십구일이었습니다. 온라인 병행으로 예년보다 교내 인구가 줄어 택배 상자 판매 부스, 택시 승강장, 버스 정류장 모두 붐비지 않는 모습이었는데요. 이런 풍경이 이번 학기만의 일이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이번 봄학기에도 한동인 여러분 모두 수고 많으셨습니다.
거리를 걷고 친구를 만나고 손을 잡고 껴안아 주던 것. 우리가 살아왔던 평범한 나날들이 다 얼마나 소중한지 알아버렸죠. 당연히 끌어안고 당연히 사랑하던 날, 다시 돌아올 때까지 우리 힘껏 웃어요. 여전히 많은 사람들이 혼란과 어려움 속에 있고 앞으로가 어떻게 될지 모르는 상황 속에서 우리가 가져야 할 마음가짐은 무엇일까요? 방금 읽었던 이적의 당연한 것들, 가사처럼 소중함을 알고 또 그 소중함을 다시 사랑할 수 있는 그날을 위해 기도를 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한동의 모든 구성원들이 하나님 안에 마음을 모으면 언제나 그렇듯 우리 한동도 답을 찾을 것이고 하나님 안에서 이겨낼 수 있을 것입니다. 지금까지 한동 아카이브 아나운서 서희진이었습니다.